스코넥 엔터테인먼트와 유사한 공모지표 종합점수를 기록한 기업이 상장하고 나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였는지, 얼마를 청약을 해야지 비례로 한 주 이상을 받을 수 있을지. 엘지 에너지 솔루션의 청약이 끝나자마자 바로 다음날 청약을 진행하는 기업이 있습니다. 바로 스코넥 엔터테인먼트라는 회사입니다. 근데 이 회사가 어찌 본다면 LG에너지솔루션보다 기대 수익률 관점에서는 더 높을 것으로 예상이 되는데요. 자, 과연 스코넥 엔터테인먼트 어떤 회사고 과연 청약한다면 얼마나 벌 수 있을지, 그리고 몇 주를 받을 수 있을지 예상 균등 배정 수량, 예상 비례 배정 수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어떤 회사냐? 엑스알, 브이알 콘텐츠를 제작하는 기업입니다. 브이알은 많이 들었는데 엑스알은 약간 좀 생소하죠. Extended Reality라고 해서 브이알, 에이알, 가상현실이나 증강현실, 현실 세계에 확장된 그런 개념의 콘텐츠다라고 보시면 돼요. 즉 브이알과 에이알을 합친 포괄하는 개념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한마디로 메타버스 수혜주다. 공모가는 만 삼천 원입니다. 원래 공모가 밴드가 구천 원에서 만 이천 원 사이였는데 공모가 희망 범위 상단을 초과하는 그런 수준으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만큼 수요예측 열기가 뜨거웠다라는 부분을 알 수 있는 대목이고요. 청약일은 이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양일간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증권사는 신영증권 한 곳입니다. 자, 스코넥 엔터테인먼트 연혁을 간단하게 살펴보면, 자, 원래는 게임 개발사였습니다. 자, 그러다가 이 게임이 브이알, 가상현실과도 연결이 되죠. 자연스럽게 가상현실과 관련된 게임을 개발하기 시작을 했고요. 자, 그러다가 게임 분야에서 그치지 않고 몰입형 가상현실 교육훈련, 이러한 컨텐츠와 시스템을 만드는 회사로 변모해 갑니다. 그래서 관공서라든지 아니면은 기업 이런 쪽으로부터 해당 솔루션 시스템을 수주를 받아서 교육을 하는, 자, 그런 사업도 현재 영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스코넥 엔터의 간단한 사업부별 매출 현황을 살펴보면 크게 세 가지 부문으로 나뉘고 있죠. 메타버스 엑스알 미래사업. 이 부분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뭐 국방, 소방, 경찰 이런 쪽 공공 부문으로부터 수주를 받아가지고 몰입형 가상현실 교육 시스템, 자, 이런 것들을 제공해주는 사업입니다. 자, 한마디로 뭐 불이 났다. 근데 그런 불이 난 환경 같은 경우에 가상현실로 정말 그럴싸하게 구현을 한 다음에 실제로 훈련을 하는 거죠. 자, 여기에 쓰이는 솔루션, 그런 시스템을 납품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두 번째 메타버스 브이알 게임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자, 원래 본래 사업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엑스알 교육 훈련 사업 같은 경우에는 자, 공공 부문에서 수주를 받았던 그런 이력을 바탕으로 좀 브이알 컨텐츠라든지 그런 부분을 가상 전시장, 브이알 체험존 등으로 다변화하는 그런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 분기 기준으로 엑스알 교육 훈련 사업이 가장 크긴 하지만은 자, 최근 한 사 개년도 추이를 살펴보면 각 사업 부문별로 약간 들쑥날쑥합니다. 그리고 실적이 상당히 좀 작죠. 올해 삼 분기 누적 기준으로 매출액이 한 삼십오억 원에 불과합니다. 과거 추이를 봐도 백억 원을 넘긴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실적 같은 경우에는 아직은 좀 저조한 회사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의 공모가를 한번 어떻게 산출을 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 가지 복잡한 표가 나와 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어차피 대부분의 공모주들 같은 경우에는 피알 방식으로 valuation을 선정을 합니다. 그래서 유사 기업이 누구냐? 지니뮤직, 아프리카티비, 시공테크인데 시공테크 같은 경우에는 비경상적 피알이다. 자, 피알이 왜곡됐다 라고 해서 제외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지니뮤직과 아프리카티비의 피알을 계산해 보니까 삼십 배, 여기에다가 할인율을 이십팔 퍼센트에서 사십육 퍼센트 정도로 적용을 해서 공모가 희망 밴드 범위가 구천 원에서 만 이천 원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현재 실적이 제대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추정 당기순이익을 적용을 해서 공모가를 산출을 했습니다. 자, 근데 이 희망 공모가의 밴드 범위 상단을 초과하는 만 삼천 원으로 결정이 된 것이죠. 자, 과연 스코넥 엔터테인먼트 공모가가 싸냐 비싸냐 어떻게 판단할 수 있을까요? 자, 결과적으로는 이 로직을 가지고는 사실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의 가치를 산정하는 건 큰 의미가 없습니다. 자, 왜 그러냐? 스코넥 엔터테인먼트가 메타버스 관련주죠. 근데 유사 기업으로 지니뮤직, 아프리카티비, 이 메타버스와 사실상 무관한 그런 기업을 가지고 공모가를 산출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공모가 산출은 크게 의미가 없다. 그렇다면 어떤 방식으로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의 가치를 봐야 되느냐? 당연히 상장된 이 메타버스 기술, 콘텐츠 관련 기업과 비교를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대표적으로 덱스터, 자이언트 스텝, 위지윅 스튜디오, 맥스트 등을 들 수가 있는데 이 기업들 중에서 제대로 실적이 나오는 기업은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그나마 위지윅 스튜디오 같은 경우에 매출액이 천억 원을 상회하는 의미 있는 실적을 기록하고 있지만 위지윅 스튜디오는 백 퍼센트 메타버스 기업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자, 본업이 있고 다양한 사업을 하는데 자, 그 중에 핵심 사업이 메타버스다. 자, 그런 차원에서 이렇게 실적이 좀 시켜 나온다 라고 보시면 되고, 찐 메타버스 관련주, 뭐 덱스터라든지 자이언트 스텝, 맥스트 같은 경우에는 다 적자예요. 그리고 맥스트는 매출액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이십억 원에 불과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의 실적이 그렇게 딸린다라고 보기도 애매한 부분이에요. 근데 시가총액 같은 경우에는 위지윅 스튜디오를 제외하고 봐도 뭐 자이언트 스텝은 일조, 덱스터는 육천억, 맥스는 사천억을 상회를 합니다. 자, 그런 관점에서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의 공모가 기준 시가총액을 보시면 천오백억 원에 불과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메타버스 관련주가 시총이 천억 원대야? 라는 그런 차원에서 기관 투자자들이 아무래도 러브콜을 보낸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스코넥 엔터테인먼트 수요예측 결과가 얼만큼 나왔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요예측 비율은 천칠백이십오 대 일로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현재까지 상장을 진행한 공모주와 비교해 봤을 때 상위 칠 점 이 퍼센트, 유통 가능 물량 비율은 삼십 점 칠 퍼센트입니다. 이것도 한 사십일 퍼센트 해당이 되고요. 공모가 상단 초과 제출 비율 같은 경우에는 팔십육 점 칠 퍼센트, 공모가 상단을 초과해서 공모가가 확정이 되었는데 그거보다 높은 공모가를 제출한 기관 투자자들의 비율이 팔십육 점 칠 퍼센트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거는 상위 이십칠 퍼센트, 의무 보유 확약 비율 같은 경우에는 이십육 점 오 퍼센트입니다. 사실상 시가총액이 천억 원대인 소형주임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은 의무 보유 확약 비율이 좀 높은 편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이 네 가지 수요예측 지표를 가지고 판단한 공모지표 종합 점수 매겨보니까 백 점 만점에 칠십사 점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현재까지 상장을 진행한 공모주와 비교해 봤을 때 상위 십구 퍼센트에 해당이 된다. 그렇다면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와 유사한 공모지표 종합 점수를 기록한 기업이 상장하고 나서 어떤 퍼포먼스를 보였는지 그 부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치비솔루션부터 원티드랩까지 총 다섯 개 기업이 스코넥 엔터테인먼트와 공모지표 종합 점수가 유사했습니다. 뭐 카카오뱅크도 있네요. 이 기업들의 상장하고 나서 시가상승률, 종가상승률 살펴보니까 세 개 기업이 더블에 성공을 했고요. 자, 그 중에서 두 개 기업은 따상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스코넥 엔터 같은 경우에도 분위기가 좋으면은 더블 내지는 따상을 기록할 수 있지 않을까 기대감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두 달 전에만 상장을 했으면 그때는 상당히 이 메타버스가 핫했습니다. 그렇다면은 따상 가능성이 상당히 높았을 텐데 지금 상황에서는 글쎄요, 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스코넥 엔터 청약하면 과연 몇 주를 받을 수 있을지 균등 배정 수량 그리고 비례 배정 수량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총 균등 배정 수량이 이십칠만 팔천이백팔십팔 주입니다. 그리고 신영증권에서 진행을 하잖아요. 가장 최근에 신영증권에서 단독적으로 진행한 공모주가 K옥션입니다. K옥션 같은 경우에는 총 십육만 칠천삼백육십칠 건의 계좌가 청약에 참여를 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이 K옥션의 사례를 적용을 하면 한 주당 최소 수량을 청약했을 때 받을 수 있는 주식수는 일 점 육육 주로 나옵니다. 근데 이때보다는 당연히 신영증권 계좌를 사람들이 더 많이 만들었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스코넥 엔터가 나름 핫한 공모주기 때문에 더 많은 관심이 집중될 수도 있어요. 자, 그런 관점에서 한 이십만 건, 이십만 건이 훌쩍 넘는 자, 그런 계좌수가 참여할 가능성이 있고, 그렇게 된다면 한, 한 주 내외 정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비례 배정 수량 과연 얼마나 받을 수 있을지, 얼마를 청약을 해야지 비례로 한 주 이상을 받을 수 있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대략적으로 한번 계산을 해보겠습니다.
자, 에이치비솔루션부터 원티드랩까지 앞서 이 스코넥 엔터와 공모지표 종합점수가 유사한 그런 기업들. 자, 그 중에서 카카오뱅크를 뺐어요. 왜냐면은 공모 규모가 너무나 차이가 많이 납니다. 그래서 공모 규모가 스코넥 엔터와 비슷한, 자, 그런 주식들만 사례로 들어서 과연 청약 증거금이 얼마나 몰렸는지, 그리고 청약 경쟁률이 얼마나 높았는지, 자, 그런 부분들을 적용을 해서 스코넥 엔터의 예상 청약 증거금, 예상 청약 경쟁률을 한번 계산해 봐서 비례 한 주당 필요한 청약 증거금이 얼마인지, 자, 그렇게 한번 역산을 해봤습니다. 참고로 에이치비솔루션은 제외를 했어요. 왜 제외를 했느냐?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청약을 진행한 업체이기 때문에 이때는 현재와 이 공모주에 대한 열기가 좀 다르죠. 그래서 에이치비솔루션은 제외를 했고, 제너코, 이삭엔지니어링, 원티드랩 이 세 개 업체의 청약 증거금을 평균을 냈습니다. 그러니까 오조 육천억 원 정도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청약 경쟁률도 평균을 냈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천삼십 대 일이 나왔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과연 비례 한 주당 얼마의 청약 증거금이 필요하느냐? 바로 이천육백삼십팔만 원이 필요합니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스코넥엔터테인먼트. 앞서서 이 공모가가 피알 기준으로 산정이 됐는데 이 사실상 유사기업도 별로 관련성이 없고 메타버스 기업을 현재 이 피알로 평가한다는 것 자체가 시장 상황과 맞지가 않습니다. 물론 뭐 거품이다 이렇게 볼 수 있지만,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시장에서는 그 정도 valuation을 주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평가하는 것이 맞다. 자, 그런 관점에서 기관 투자자 역시 이 메타버스라는 키워드에 큰 가치를 부여하다 보니까 이 사실상 실적이 지금 거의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도 상당히 수요예측 결과가 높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신영증권 계좌, 예전에 청약했던 그런 건수를 적용을 해보니까 대략적으로 한 아슬아슬하게 균등 한 주 정도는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고요. 그 다음에 이 스코넥 엔터와 공모지표 종합점수가 유사한, 자, 그런 기업들의 청약 경쟁률, 청약 증거금, 이걸 바탕으로 비례 한 주당 얼마나 청약 증거금이 필요한지 계산을 해보니까 이천육백삼십팔만 원 정도가 나왔어요. 근데 개인적으로 이거보다는 좀 더 청약 증거금이 높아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아무쪼록 신영증권 계좌 상대적으로 좀 비주류 증권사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갖고 계시진 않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신영증권 계좌 가지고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 스코넥 엔터 한번 청약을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